원래 얼마에 올렸는데 네가?
690만 원. 동급 매물들이 다 700이 넘어가요.
돈 매물 이게 700이 넘어간다고?
까지 하세요.
오케이!
네.
오케이. 아.
네, 안녕하세요. 아자차카의 김건우입니다. 요즘 너무 안 좋은 차들만 하니까 조회수도 안 나와가지고 이제 좀 좋은 차를 할까. 근데 요즘 좀 불경기고 뭐 침수 이슈 많아가지고 제가 비싼 차들 안 건드리는데, 솔직히 비싼 차들이 뭐 타는 게 의미가 있나요? 자기 만족이고, 솔직히 뭐 제일 많이 하는 게 뭐 현대인들이 왔다 갔다 출퇴근 데일리 카로 제일 많이 쓰시는데, 그래서 오늘은 출퇴근용, 어린이집 등원용으로 가장 적합한 소형SUV QM3.
어.
소형 SUV의 가장 최초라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현대나 기아는 옵션 등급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이름이. 귀가 안 돌아와요. <laughs> 수원이 다 좋은데 허위 매물도 없고 너무 다 좋은데 제트기가 떠요. 그게 너무,
저것도 네가 매입해서 팔아버려 그냥 열받으면.
저희 엄마 뭐 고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까지 재산 다 합쳐도 안 될 거예요, 제가.
<laughs>
삼성 좀 쉽게 한번 파헤쳐 볼까요? 등급을. 보통은 SE, SE 플러스, LE, LE 플러스, RE 이렇게 가요.
어. 아, 그래? 제일 좋은 게 뭔데 그 중에서?
RE.
아리가 상위 등급.
그쵸? RE.
잠깐만, 그럼 이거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 뒤에 뭐가 붙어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엠블렘.
이야, 뗐네.
다 뗐어요?
<laughs> 뗐네. 없어. QM3도 없고 여기에 이것도 없고. <laughs>
wrapping을 좀 해놓으셨네.
아, 그렇네.
원래는 여기에 딱 그 등급이 붙어있으면 제가 요러고 이렇게 있으려고 했거든요.
어.
잘난 척 하면서. 요거 등급 맞춰보세요.
이거 네가 RE 얘기했으니까 RE 아닐까?
아, 진짜 재미없다.
몇 년식이야?
<laughs> 이거 안녕하시냐면요, 14년식 사고는 요거 두 개 갈았습니다.
어. 이거 궁금하다. 어. 어. 갈았다고?
네, 긁은 건데 갈 정도면 찌그러졌다는 거예요.
어. 찌그러 먹힌 거지?
네. 만약에 옆으로 측면으로 이 차가 충격이 가했으면 요 B필라 기둥이 다쳤을 텐데 요 기둥은 멀쩡하다.
<laughs> 어. 자, 그러면 이거 내부 상태 한번 볼까?
내부 상태요?
어.
내부 상태 한번 보시죠.
야, 잠깐만.
네.
이거 타기 전에, 야, 직물 시트 되게 오랜만이다.
직물 시트.
어, 흔적이 많네. 이거 지워줄 거야? 아니면 어떡할 거야?
아, 이거 당연히 지워드려야죠.
어. 야, 진짜 작구나, 이거.
그리고 저는 아늑한데 괜찮은데?
근데 이게, 잠깐만, 내가 이상한 건가? 이게 똑바로 앉았는데, 와, 이거 이건 얘기 안 해야겠다. 족같네.
<laughs> 아니, 얘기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차가 소형으로 나온 거라니까요. 키가 몇이에요?
인데 나 185, 110.
몸무게는요? 185에 110kg를 가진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이나 되겠어요? 그리고 185에 100kg 탄 사람들이 QM3를 탄다는 게 말이 돼요? 애초에 쳐다보질 않겠죠.
그치.
그리고 삼성의 상징은 이런 스마트키 아닐까 싶어요.
아, 우와. 우와.
삼성은 좋은 차든 안 좋은 차든 키가 다 이렇게 나와요.
우와, 에어컨이 되게 신기하다. 야, 이렇게, 야, 이건 그냥 시원시원하게 돌아가네.
360도 돌아가네.
완전 그냥 수동이네. 오, 수제네, 수제. 야, 이건 여기, 아, 열선이, 와, 여기 있네. <laughs> 엉뜨가.
아, 그거 내가 질문하려고 그랬는데.
엉뜨가 여기 있네.
아, 여기서 엉터 찾아보라고 말씀드리려고 했거든요. 차를 그래도 잘 아시네요.
그렇지. 이거는 그럼 그게 없네?
하이패스 룸미러 없어요.
네.
요 당시 때 차들은 네, 하이패스 룸미러가 많진 않아요.
그치. 맞아. 아, 맞아, 맞아.
난 QM3다. Good is not enough. QM3.
원래 비상등은 요즘 조그맣게 나오잖아요. 원래 진짜 위급할 때 키는 게 비상등 아니에요. 바로 이렇게 탁 탁 갈 수 있는 데에다 해놔야 되거든.
그렇지. 잠깐만, 이거 발견했다, 이거. 아씨. 서랍이네? 야, 이렇게 쓸데없이 이렇게 서랍을 만든다고? 키로수가 몇 킬로야?
이게 차가 지금 8년 됐잖아요.
그러니까 8년에 10만?
조금 더 써요?
12만?
쓸 때 좀 써요!
아, 오케이. 15만.
다음.
<laughs>
<laughs> 14만 6천.
14만 6천. 아, 이거 진짜 뭐, 진짜 출퇴근이랑 뭐 계속 많이 탔나 보네. 정말 많이.
멘트 안 나오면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아자차카.
우리 바보딜러 김건우의 가격은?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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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저는
빨리 말해. 뭐. 이제 원래 얼마에 올렸는데 네가?
650만 원에 탈게요. 690만 원.
640으로 하자. 50, 50.
동급 매물들이 다 700이 넘어가요.
동급 매물 이게 700이 넘어간다고?
640까지 하세요.
오케이!
네, 640.
오케이. 아, 됐다.
아, 차가.
640. 더 이상 안 돼.
네, 더 이상 안 돼요.
삐걱거리네. 이거 옵션인가 보네. 삐걱 옵션. <laughs>
고객님이 오셔서 항상 뭐 차에 대한 지적을 하거나 깎는다고 해서 뭐 제가 차를 준비를 잘 못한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뭐 다 금액적으로 다 빼드리니까 와서 잡으실 수 있으면 잡아보세요. 술래잡기는 한번 하시죠.
경찰하고 와서 잡아가야지. <laughs> 아, 알았어.
저는 경찰관이 제일 무서워요.
자, 차 갖고 가. 간다잉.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잘 팔고.